제가 이번에 전자레인지를 하나 들렸는데요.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편리해요. 갑오징어가 진짜 맛있습니다. 감자전과 밖에는 빗소리 들리고 안에서는 전이 지글지글 분위기 죽입니다. <laughs> 레이 주막. 오늘 레이 비 오는 날 레이 주막입니다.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스카이님들. 지금 밖에 비가 와요. 비가 와서 퇴근하고 바로 차박을 나왔어요. 비가 아주 많이도 아니고 이렇게 부슬부슬 지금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비 오는 날 차박이 하고 싶어서 회사 근처 가까운 랜드마크 시티 1호 수변공원으로 왔어요. <laughs> 지금 늦은 점심 겸 저녁으로 해서 맛있는 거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먼저 먹고 시작해야겠어요. 먹으면서 우중 차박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빗소리 너무 듣기 좋죠? 너무 듣기 좋아요. 랜드마크 시티 1호 수변공원. 빗소리가 너무 듣기 좋습니다. 오늘 저녁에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 기대해 보겠습니다. 빗소리 들으면서 잘 수 있기를 <laughs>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맥주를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laughs> 오늘 비 오는 날 어떻게 술 한잔 하면서 맛있는 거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박 요리는 갑오징어 소면. <laughs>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오징어 무침과 소면. 먼저 소면죠.
면이 있어요. 면 있고 양념장, 참기름, 갑오징어, 야채, 면, 생면이에요. 생면. 이렇게 참기름. 먼저 면을 좀 삶아야겠습니다. 갑오징어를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해서 한 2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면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면을 헹궈줄 물을 받고 갑오징어 익는 냄새가 <laughs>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끝나서 열고 그러면 오, 맛있겠다. 갑오징어 이제 이게 한번 오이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국물입니다. 야채. 참기름 냄새가 너무너무 고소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서 깨를 쏠쏠쏠. 와, 너무 맛있겠죠? 갑오징어 무침과 소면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게 됐죠? 이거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창문을 못 열고 <laughs> 음식을 만드니까 밖에 비가 계속 와서 이렇게 창문을 못 열어요. <laughs> 그래서 김이 서렸습니다. 갑오징어 무침과 소면. 냄새가 기총소입니다. 이거 냄새를 어떻게 전해드릴 수도 없고. 너무 맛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갑오징어 하나하고 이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비벼야겠다. 이렇게. 먹기 좋게 그냥 한꺼번에 비벼서 먹겠습니다. 면하고. <laughs> 예쁘게 일단 한번 담았으니까 먹을 때는 이게 한꺼번에 비벼서. 너무 맛있게 됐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와, 대박이다. 이거 오늘 이제 맥주하고 같이 갑오징어 무침과 소면. 갑오징어 소면 무침하고 이렇게 맥주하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 너무 좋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갑오징어가 진짜 맛있습니다. 갑오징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게 2인분인데 <laughs> 저 혼자 다 먹을 수 있는 양이, 이거 둘이 먹다가 싸움 납니다. <laughs> 2인분이지만 1인분 같은 2인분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약간 매콤하긴 한데 먹을 수 있는 매콤함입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아우, 맥주 한잔 하니까 노곤하네. 분위기 죽입니다. <laughs> 레이 주막. 오늘 레이 비 오는 날 레이 주막입니다. 비 오는 날 너무 좋다 이거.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편리해요. 제가 이번에 전자레인지를 하나 들렸는데요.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편리해요. 갑오징어도 여기다 그냥 살짝 데쳐서 하니까 너무 편리해요. 안 그러면 이게 물에다 또 삶고 데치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 편리하고 좋아요. 전자레인지. 이게 앞에가 거울입니다. 비칩니다. 전자레인지 문이 거울입니다. 앞으로 전자레인지 사용으로 도움 더 간편하게 요리를 만들어 먹어야겠습니다. 갑오징어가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갑오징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양파만 남았는데 양파가 너무 매워요. 양파가 너무 아려서 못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밤이 되었네. 캄캄해졌네. 지금 몇 시야?
빗소리 들으면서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어느새 밖에 캄캄해졌어요. 지금 시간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은데 지금 한 5시 조금 넘었는데 비가 오니까 캄캄해요, 주변이. 한숨 잘 잤네요. 오늘은 오로지 진짜 차 안에서만 차박을 하는 중입니다. 차 안에서만 차박 중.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gasps> 뷰가 죽인다. 추워라. 추워서 그냥 차로 가야겠다. 차 안은 지금 이런 분위기입니다. 비 오니까 너무 추워서 <laughs> 낮에는 추운 줄 모르겠더니 해가 지고 비가 막 계속 내리니까 추워요. 그래서 무시동이도 좀 틀었습니다. 안에 너무 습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말릴 겸 해서 무시동이도 잠깐 틀었어요. 밖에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누워서 빗소리 듣는 시간 너무 좋습니다. 이게 바로 힐링이 아닌가. 빗소리가 너무 좋기 좋아요.
부침개를 구워 먹겠습니다. 밖에 비가 내리고 그러니까 길고 긴 밤 뭐 하겠습니까? 차 안에서만 오늘 놀아야겠어요. <laughs> 밖에는 빗소리 들리고 안에서는 전이 지글지글 맛있게 익었어요. 부추 땡초전. <laughs> 부추 땡초전이 맛있게 지글지글지글. 맛있는 냄새. 다음에 또 감자전. 이번에는 감자전. 감자전. 감자전을 이번에는 구워 먹겠습니다. 부추 땡초전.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맥주. 맛있다. 감자전과 여기 부추 땡초전 이게 같이 저녁으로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laughs> 코카콜라 이거 오너먼트 너무 예뻐요. 이 코카콜라 요새 행사를 해서 하나 샀더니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행사 제품. 이것도 하나 뽑았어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이거 공기청정기 성능 좋아요. 이거 지금 전을 구웠더니 엄청 세게 돌아가고 있어요.
감자전하고 부추 땡초전. 감자전과 부추 땡초전. 비 오는 날 딱이죠. 밖에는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레이 안에는 <laughs> 전 감자전과 땡초전이 맛있게 익어서 지금 이게 맥주하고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짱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뜨거워요. 뜨겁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감자도 너무 맛있다. 부추향과 땡초, 매운 땡초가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부추 땡초전 너무 맛있습니다. 감자전. 그 감자의 쫄깃쫄깃한 식감. 너무 맛있다. 이게 비 오는 날은 맛있는 음식, 빗소리 들으면서 맛있는 음식 먹는 <laughs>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오늘 같은 날 너무 좋아요. <laughs> 이런 게 완전 힐링입니다. 진짜. 멀리 안 가도 <laughs> 빗소리 들으면서 차 안에서 빗소리를 반주 삼아 맛있는 거 만들어 먹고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게 바로 힐링입니다. <laughs> 잠시 비가 그쳐서 창문을 열어놨어요. 아, 냄새 좀 빠져나가라고. 야경 이쁘다. 이렇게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겨울에 제일 좋은 과일은 역시 귤인 것 같아요. 귤 껍질을 까는 순간 <laughs> 귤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귤 많이 먹어야겠어요. 귤이 진짜 맛있는 귤이에요.
Good morning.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밖에 좀 잔뜩 흐렸어요. 이제 저는 이제 정리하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